네, 여러분 최정과 후위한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 최정이 후, 어, 뭐야? 어, 최정이 이거 마우스 미스 했네. 예, 이거 일부러 둔 건 아니겠죠, 설마. 예, 아우, 이거 시작하자마자 마우스 미스를 했네요. 예, 근데 뭐 아주 엉터리 같은 수는 아니니까, 예, 진행을 하는데 뭐 다시 둘 수는 없으니까 프로끼리 둘 때는 물려주기가 없어요. <laughs> 예, 이게 지금 보시면 이거는 뭐 마우스 미스라고 봐야죠. 예, 아니 여기 오는데 이거, 아, 이거는 마우스 미스라고 봐야 됩니다. 예, 아니 설마 여기를 갖다 일부러 뭐 준비한 포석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예, 마우스, 아니 마우스 미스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뭐 세 번째 수를 마우스 미스 했으니까 뭐 다시 두긴 할 수 없는 거니까. <laughs> 참, 예, 묘한 상황이 나오네요. 예, 뭐 이거는 아니 뭐 후위한 선수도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뭐. 자, 근데 이게 돌이 막상 여기를 협공하고 여기를 협공하니까 위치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두다 보니까 모양 자체가 이렇게 나빠 보이지 않네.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였으면은 지금 생각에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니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이 돌이 좀 이상하게 만들려면은 아예 돌을 여기다 두는 게 아니고 이쪽에다 두는 게 좀 더 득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지금 얼떨결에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이게 막상 이렇게 되니까 이게 별로 나빠 보이지 않는데요? <laughs> 아니 진짜로요. 이 수가 제 생각에는 그렇게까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예. 아무튼 처음에 마우스 미스 했는데도 지금 최정이 불리해 보이지 않네요. 예, 아, 이것도 참 어떻게 보면은 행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예. 아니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여기 둬가지고. 음, 뭐 거의 기본 정석이고요. 자, 양걸침. 지금 여기를 걸치니까 안 받았잖아요. 예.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안 둬도 지금 뭐 크게 뭐 흑이 이상하지 않으니까. 예, 입구자. 이거 날일자로 두는 게 요즘 보통인데. 예, 이 옛날에는 붙였는데 요즘은 거의 날일자 두죠. 예, 날일자 두는 게 더 맞습니다. 예, 지금 돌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돌이 위쪽으로 가야 돼요. 예, 흑돌은. 음, 거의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 이었다. 귀를 붙였는데 이거는 옛날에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었죠. 예. 이거 두면 여기 두고 두는 건데 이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자세가 지금 워낙 좋아서 이렇게 둘 것 같진 않고 젖히고 이제 호구 치면은 이렇게 압박을 하는 건데, 예, 밀어두고요. 밀면은 이거 이제 해두고, 예, 흑은 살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거 해둔 다음에 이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입구자를 두겠다든지 뭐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정비를 한 다음에 두겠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아, 아예 손을 뺐어요 지금.
근데 이렇게 두네. 예. 아니 보통 붙이는 건데 붙이지 않고 이렇게 뒀습니다. 예. 자, 이쪽을 띄었다. 이거, 이것도 지금 재밌는 게 보통 많이 두는 수는 여기가 아니고 이쪽을 미는 거죠. 예, 왜냐면 이쪽에 이제 둘러쌌기 때문에 여기를 밀어서, 왜냐면 이거 나와서 끊는 것도 있으니까 이거, 이거 두는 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우변을, 아, 좌변을 키우려면 보통 이렇게 많이 두는 건데 이쪽을 뛰네요. 예, 지금 굉장히 특이하게 둡니다. 이거 뛴 다음에 지켜서 여기 밖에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를 지켰다. 일단 집은 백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 예, 집은 많은데 최정은 뭐 주변 뭐 근데 요돌이 지금 앞으로 어떻게 <laughs> 이제 예, 활용이 되느냐 이게 중요한데 이게 지금 위치가 그럴듯하게 있어요. 지금 아주 요거 붙인 거는 여기를 받으면은 이걸 띄워가지고 이득을 보겠다는 얘기인데 이걸 막상 여기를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수가 안 나면은 이게 대손인데. 예, 지금 이 수는 약간 위험한 수 아닙니까? 저저 다 끊으면 호구치고 이거 뭐 약간 이득 본다는 얘긴데요. 자, 붙이는 수는 엄청 컸습니다. 예, 귀를 지키는 것도 집으로도 크지만 공격하는 의미가 좀 있거든요. 예, 엄청 큰 자리죠? 이은 다음, 이은 다음에 늘면은 자세는 좋죠. 음. 요거 막을 거, 요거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갔다. 예, 중앙에 그 최정의 집이 좀 불어날 여지가 있는데 최정은 이 중앙에 좀 신경을 좀 쓰는 거고요. 자, 여기 약점을 밀어 올렸는데 예, 여기가 선수가 되죠. 이거 두고 찝은, 찝는 거는 여기 젖혀 이을 것 같고요. 요 정도는 별거 아닌 것 같고. 예, 막았네요. 일단 여기를 다 틀어 막으니까 집은 엄청 많네. 어우, 이건 지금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거 늘면 이거 끊어서 다 잡으러 갈 것 같은데요. 그죠? 예. 아니 분위기는 거의 다 잡으러 갈 것 같은 분위기인데 여기서 설마 이걸 치고 이렇게 이어서 빵 따내면 죽어? 타협이 될 것 같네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타협돼야지 이걸 지금 두 점 다 두신 걸 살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아, 이걸 돌려치는 수가 있다. 이거 두면은 단수, 이거 둔 다음에 단수, 이거 두면 아, 이게 되네. 그러네. 이건 축이 되네. 어우, 이거 좋은 수네. 예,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거는 최정이 여기가 뻥 뚫렸기 때문에 집으로는 많이 손해봤는데요. 이렇게 되면. 지금 이거 두 점 빵 따내만 시간도 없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면은 여기는 후위안이 잘 됐습니다. 예, 이거 후위안이 굉장히 잘 됐네. 자, 이거 지금 여기를 안 잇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안 잇고도 지금 살겠다는 얘기인데 막상 근데 이게 끊으면은 지금 살아있는 건 아니에요. 뛰었다. 어, 지금 여기 우변에서 수를 내느냐 마느냐인데, 예, 지금 그냥 뒤로 이었습니다. 예, 지금 최정이 집으로 가야 되니까 지금 여기도 바쁘고 여기도 바쁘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젖히면은 지금 천지대패인데 최정이 이건 버티겠다는 얘기고, 일단 여기를 막았잖아요. 이건 찝는 수가 있어요. 예, 이거 약간 이거 찝으면 여기 치중 갔을 때 요 대마가 백이 엄청 찝찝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여기 막은 수가 엄청 컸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패로 들어갈 시간이 없다는 얘기죠. 여기 지금 사활 걸려 있으니까. 어, 패를 들어가네. 야, 이거 패를 들어갑니다. 이거 찝을 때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아, 이거를 아예 이렇게도 살아. 여기 위에를, 와, 이거 이게 몇 집짜리인데 이걸 버리냐? 이거 끊으면은 이게 몇 집짜리예요? 오우, 거의 이십 집짜리. 예, 이걸 갖다, 아, 근데 이 패를 이겨야 된다 이건데, 이 패를 이기기 위해서 지금 너무 손해를 보는 건데. 예, 지금 이거 따냈죠? 이거 끄는 거는 참 이게 아주 얄미운 수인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 이걸 젖힌 다음에 이거 단수 쳐서 이게 중앙이 공짜로 지금, 예, 끊기는 거고요. 이걸 또 이렇게 받으면 이거 단수 당하니까 이게 또 여-, 너무 손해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아예 이럴 바에는 그냥 손을 빼는 건데, 근데 이거 사활이 전체가 걸려가지고, 그쵸? 여기를 잡긴 잡았지만 결국 이것도 패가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어우, 손실이 커가지고. 예, 이 패도 지금 우변에서 손해본 걸 여기서 다 만회해야 됩니다. 예, 만회를 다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최정이 무조건 만회가 될 것 같은데요. 자, 팻감이, 팻감이 거의 이제 서로 말랐죠. 어? 이걸 치받은 건 뭐야? 지금 여기 따냈는데 이거를 따내면은 여기를 따냈을 때, 근데 팻감이 없긴 없어요 지금. 예, 팻감이 없어서 이거 젖히는 팻감 정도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기를 막으면 이게 양패로 죽었습니다. 여기 한번 따내고 여기 한번 따내고, 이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주, 이거는 죽은 거니까, 이게 다 죽었으니까 여기 따낸 거보다는 이게 더 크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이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게 죽지만 않으면은 뭐 상관은 없다는 얘기거든요. 예, 이것도 크긴 커요. 어, 근데, 근데 아무래도 이거 다 잡았으면은, 예, 유리하다고 봐야 되겠죠. 아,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수인데, 이건 지금 죽었네요, 중앙이.
예, 그러니까 여기 중앙이 죽고 대신에 이제 여기를 살린 건데 이게 더 크다고 봐야 되겠죠. 예. 어, 이거는 최정이 예, 우세합니다. 예, 최정이 지금 여기 중앙 잡고 이거 잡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우세하죠. 그러니까 우변에 패를 들어간 게 예, 후위한 선수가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어, 이건 최정이 뭐, 예, 이겼다고 봐야 되겠네요. 오우. 자, 이건 뭐 거의 외길이지만 다 뒀어요, 바둑을. 어, 근데 최정이 여기서 진짜 이, 이 패를 버티면서 여기를 막은 게 대박이네. 그게, 그게 워낙 좋았습니다. 야, 근데 처음에, 아니, 처음에 마우스 미스 하고 이긴 게 대박이야. 예. 마우스 미스를 하고 그 바둑을 이기는 게 대박입니다. 예. 지금은, 예, 최정이 이겼다고 봐야 되겠죠. 예. 다 뒀는데, 예, 뭐 미세한 바둑은 아닙니다. 예, 미세한 바둑은 아니고. 예, 지금 다 뒀는데 최정이, 아, 예, 반면 열집. 예, 반면 열집 이겼습니다. 반면 열집. 예, 최정이 이겼으니까 덤제하고 여섯 집 발을 남기는, 예, 그런 모습인데, 처음에 마우스 미스하고 바둑을 이기는 <laughs> 또 기염을 토했습니다. 예, 후위한 입장에서 본다면 좀 아쉬울 텐데, 아, 최정이 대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정과 후위한 선수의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